근데 아직 표피가 다 살아나지 않은 상태에서 프라임 마스크 같은 거 쓰면은 그럼 전패널 레이저나 이런 걸 했을 때는 흑자가 변형이 와서 원래 표피에만 머물러 있어야 되는데 약간 그 밑으로 떨어져 있는 경우도 있고, 원장님 나 그럼 이 부분 너무 허연데 이거 돌아와요? 이렇게 이제 물어보실 때가 있어요. 근데 이런 리팟으로 인한 저색소 침착은
원장님, 그리고 주의사항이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리팟을 하고 나면 이제 흑자가 떨어지니까 기분도 되게 좋고 그러시잖아요. 그러면 꼭 거기에 풀 메이크업을 하고 모임을 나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당연히 지금 풀 메이크업 하시면 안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뭐 파운데이션하고 비비크림 바르고 그렇게 많이 해서 나가면 굉장히 그 흑자 떨어진 부분에 자극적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풀 메이크업을 좀 금지해라. 그리고 간혹 리팟하고 한 일주일, 이주일 있다가 확 올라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그분들 이제 물어보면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듀오덤을 붙이는 2주 동안 이제 본인들이 운동을 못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듀오덤을 떼자마자 갑자기 땀을 뻘뻘 흘리는 운동들을 하세요. 근데 땀이 굉장히 자극적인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세균 덩어리기도 하고 염분도 있고, 그래서 그런 운동 같은 경우를 하다 보면 당연히 올라와요. 그래서 당분간은 땀 흘리는 운동도 금지다. 자외선 차단도 잘해야 되고, 남자분들은 운동이라든가 아니면 관리가 덜 돼서 올라오는 분들이 많으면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상하게 뭘 더해서 올라오는 분들이 많거든요. 특히 뭐 가정용 이미용 기구, 프라임 마스크 이런 걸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아직 표피가 다 살아나지 않은 상태에서 프라임 마스크 같은 거 쓰면은 그냥 다 튀어 올라오는 거예요, 색소가. 그리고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 리팟을 함으로써 일광 흑자를 떼어냈고 미백은 되었다. 그러니까 앞으로 미백하지 마시라는 얘기를 꼭 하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뭔가 유튜브에서 보고 뭐 미백 연고, 뭐 미백 크림, 그리고 고농축 비타민C 앰플, 그리고 갑자기 안 하던 일일 마스크팩 이런 것들을 굉장히 열심히 해요. 근데 이게 지금 리팟을 한 피부는 표피가 완전 떨어져 나간 상태거든요. 그래서 그 표피가 없는 상태여서 손상된 피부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표피를 천천히 쌓아가면서 재생을 시키는 거에다 우리가 중점을 맞춰야 되는데, 자꾸만 거기다가 고농축 비타민C, 미백 연고, 미백 크림 이런 거 하면은 굉장히 자극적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 금지다. 그냥 뭔가 미백이라든가 딴 거 할 생각을 하지 마시고 기본으로 돌아가서 그냥 보습하고 재생에만 좀 신경 써라. 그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름에도 흑자 제거를 해도 되나요?
생각보다 여름에 많이 하세요. 물론 이제 땀도 있고 바닷가도 있고 막 이렇다 보니까 여름에 좀 말리는 경우도 있긴 한데, 보통 이제 유학생들이라든가 이제 그런 분들이 오실 때는 시간이 그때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여름에 하고, 근데 어쨌든 여름은 좀 날씨가 이제 고온 다습하기 때문에 2주 동안 테이프를 붙일 때 그런 것들 좀 더 주의사항이 많고 알레르기 약 같은 거 먹으면서 좀 관리하면서 보고 있고, 여름에 특히 뭐 안 할 이유는 없고 어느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궁금한 게 흑자는 재발 안 할까요?
그걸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 흑자가 정확하게 흑자로 진단하고 이제 듀오덤을 떼서 떨어졌잖아요. 떨어질 때 저희가 물리적으로 떨어진 거를 보여드리거든요. 그럼 그 자리에 다시 그대로 생길 확률은 굉장히 낮고 정말 오랜 시간이 지나서 정말 생길 수도 있긴 하지만 재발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자외선 관리를 잘 안 해서 뭔가 그 밑에 있는 기미라든가 흑자 밑에 있던 다른 색소가 좀 올라오는 경우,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사실 흑자는 그렇게 단시간에 재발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원장님, 리팟 레이저를 받고 한 달도 안 됐는데 재발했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가능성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이제 얘기를 하면 이제 첫 번째로는 그 흑자 제거 시에 충분히 마진을 두고 시술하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이제 뭐 이런 경우는 사실 별로 없긴 하겠지만 흑자가 이렇게 보면은 보이는 거 외에도 옆으로 흑자가 좀 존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하면 흑자라는 것 자체가 서서히 크기가 옆으로 이제 커지는 거가 흑자이기 때문에 보통 저희가 고객님들이 생각하는 흑자 사이즈보다는 조금 더 넓게 떼드리는 게 맞아요. 그래서 그 육안으로 보이지 않았던 부분까지 조금 크게 이제 잡고 떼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뭔가 진한 부분만 좀 제거한 경우, 그래서 밖으로 좀 남은 경우, 뭐 이런 경우도 들 수 있긴 한데 사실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시술 미숙으로 좀 생각을 할 때도 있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리팟 레이저 팁이 충분히 접촉되지 않은 경우가 있거든요. 아까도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리팟 레이저가 그 컨택 쿨링, 접촉해서 쿨링을 함으로써 효과가, 혈관이 보호되고 이제 효과가 나오는 건데, 그게 이제 영하 12도로 표면을 낮춰서 시술을 좀 해야 이제 색소 침착 같은 부분이 좀 덜하는데 이게 좀 팁 사이즈 자체가 좀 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얼굴이 판판하지가 않고 곡면이 있잖아요. 뭐 광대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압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약간 뜨는 경우가 있어요. 사실 이제 제가 리팟을 할 때는 피부를 이렇게 최대한 좀 당겨서 좀 판판하게 만들어 놓고 고객님한테 제가 약간 누르면서 시술을 한다라고 얘기하고 살짝 압박을 가해서 시술할 때가 많거든요. 그런 거가 그런 팁의 접촉이 좀 잘 되게 하고 밑으로 떨어져 있는 색소들을 좀 더 효과적으로 이제 잡기 위해서 하는 거고, 이제 세 번째로 흑자 자체가 오래되고 변형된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과거에 우리가 리팟이 없었던 경우에 토닝 같은 거 많이 했고 점 빼는 레이저가 경우로 이제 흑자를 좀 처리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점 빼는 레이저나 이런 걸 했을 때는 흑자가 변형이 와서 원래 표피에만 머물러 있어야 되는데 약간 그 밑으로 떨어져 있는 경우도 있고, 꼭 점 빼는 레이저라든가 토닝 레이저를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흑자 자체가 이렇게 노화를 겪게 되면 다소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리팟의 그 표피성 깊이를 넘어가서 밑에 떨어져 있는 부분들이 존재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색소가 좀 남을 수밖에 없다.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이제 처음에 이제 고객님들한테 얘기를 좀 해드리는 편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과거에 이제 CO2를 굉장히 많이 해서 이미 흑자 자체가 변형이 왔고 밑으로 떨어졌다. 그러면 이제 그 고객님한테 이게 만약에 하고 난 다음에도 살짝 이렇게 흔적처럼 남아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이거는 남아있는 부분이라든가 떨어져 있는 부분은 리팟으로 치료할 수 있는 깊이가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은 후속적으로 뭐 피코라든가 아니면 토닝이라든가 뭐 다른 레이저를 해서 남아있는 부분들을 치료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네 번째가, 이 경우가 사실 어떻게 보면 제일 좀 골치 아프기도 하고 좀 많은데, 흑자 제거 후에 이제 기미가 올라온 경우. 원래 흑자가 이렇게 단독으로 이렇게 따로따로 떨어져 있다기보다는 대부분은 이제 기미가 이렇게 쭉 지나가고 있고 기미 위에 흑자가 이렇게 딱 얹어져 있을 때가 제일 많아요. 근데 리팟이 하는 거는 흑자만 떨어뜨리는 거지 기미라든가 그 밑에 있는 색소들을 떨어뜨리진 않거든요. 그럼 기미가 이제 밑에서 이렇게 계속 남아있는 상태인데 이게 관리가 조금 잘못되고 자극받는 게 되면 기미가 일시적으로 이렇게 다시 좀 올라와요. 그런 경우가 있어서 기미와 흑자가 붙은 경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 기미가 이제 광대 라인에서 이렇게 지나가는데 흑자도 보통 요 근처에 있어요. 그래서 이제 광대 등에 이렇게 라인을 타고 기미가 이렇게 있고 그 위에 흑자가 얹어진 경우에는 리팟을 하고 난 다음에 뭐 한 달 정도 지나서 더 진하게 이제 기미가 올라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흑자를 제거하기 위해서 그 중간에서 겪는 과정이라고 볼 수도 있고, 그렇지만 이제 기미가 한번 올라오면 고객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섭섭하거든요. 뗄 때는 깨끗했는데 한 달쯤 지나니까 뭐가 쓱 올라왔다. 그럼 원장님 이거 재발한 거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건 아니고 밑에 있던 기미가 이제 발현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한번 올라온 기미가 가라앉는 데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은 걸리긴 해요. 그래서 병원들에서는 기미가 올라오지 않기 위해서 1개월 정도까지 억누르는 게 가장 중요한 토픽이고, 근데 그렇게 해서 만약에 올라오게 되면 기미를 완화시켜주는 약이라든가 아니면 뭐 기미 치료 주사라든가 뭐 그런 거를 이제 하는 경우도 있고, 토닝 같은 걸 좀 받으면서 그래도 좀 시간을 단축시켜서 빠르게 되돌릴 수는 있긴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섯 번째로는 듀오덤 주위에서 띠 모양의 색소 침착이라든가 듀오덤 때문에 생긴 색소 침착을 좀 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재발한 게 아니고 듀오덤이 붙인 상태로 이제 메이크업을 자주 했던 사람이라든가 그러면 듀오덤에 이제 끈끈이들이 나와서 그게 이제 피부염을 유발한 경우에는 떼고 난 다음에도 한동안 되게 지속될 때가 있어요. 좀 빨갛게 좀 지속됐다가 그게 이제 약간 색빛 변하면서 거무튀튀하게 이제 변한 거. 그래서 그렇게 듀오덤에 의한 색소 침착이라든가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이것도 역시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완화가 되고 또 이제 재생 관리라든가 토닝 같은 거 하면 더 짧게 단축이 되니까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는 뭐 흑자가 아니었는데 흑자로 오인하고 친 경우 뭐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볼 수는 있죠. 근데 말씀드렸듯이 리팟을 하고 난 다음에 흑자가 다시 재발하는 경우라기보다는 원래부터 있었던 진피에 있던 색소라든가 기미라든가 아니면 다소의 시술 미숙, 듀오덤에 의한 피부염 뭐 이런 걸로 생각하는 게 더 맞습니다.
그래서 리팟 레이저를 하고 난 다음에 발생한 색소 침착이 어떤 경우에 해당하는지 좀 알고 난 다음에 그에 맞는 대처를 하는 게 좀 중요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술을 받았던 병원에 가서 사후 관리로 내가 토닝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LDM이라든가 이런 재생 관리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사후 관리를 좀 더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장, 리팟 하고 나서 남은 색소는 또 어떤 건가요?
리팟 하고 난 다음에 색소가 올라온 시기가 좀 중요하긴 하거든요. 보통은 리팟 하고 난 다음에 색소가 좀 남으면 재발했냐고 물어보는데 그건 아니고요. 재발 가능성은 사실 정말 1% 미만으로 완전 낮아요. 근데 리팟 시술하고 나서 그 부위가 이제 좀 깨끗하지 않고 약간 얼룩덜룩하거나 뭐가 좀 어스름하게 남아있는 경우에는 첫 번째는 이제 흑자는 이제 표피만 날리는 거거든요. 리팟이 이제 표피만 날리는 거라 그 흑자 아래에 뭐 진피 쪽에 이제 색소가 남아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색소가 이제 층층이 좀 쌓여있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듀오덤을 뗀 날부터 약간 보이긴 해요. 그때도 약간 어스름하게 남아있다. 그러면 그건 진피성 색소이기 때문에 뭐 토닝이라든가 피코토닝 이런 거를 좀 이어서 이제 치료를 받으면 많이 좋아질 거고, 근데 이제 기미라는 거는 뗐을 때는 되게 깨끗하거든요. 이제 깨끗했다가 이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한 달 이내로 1에서 3주 정도 지난 뒤에 생겼다. 이럴 경우에는 원래 이제 밑에 있던 밑바닥 기미가 이제 악화된 걸로 보긴 하고요. 그렇게 한번 기미가 이렇게 리바운드 돼서 쓱 올라왔다. 그러면 저희가 보통 6개월 이상 잡기는 해요. 한번 올라온 이상 6개월에서 아니면 1년 정도까지도 간다. 그렇지만 이제 그 기미가 원래 표피에 있는 기미는 아니고 밑에 있는 기미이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내려가긴 할 거거든요. 그래도 이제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그게 올라오면 굉장히 섭섭하고 또 보기가 싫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될 경우에는 토닝 같은 거를 좀 하면서 그리고 뭐 물광이라든가 기미 주사 그리고 스킨보톡스 같은 거 이런 거를 좀 하면서 기미를 단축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뭐 약물 치료, 뭐 기미를 좀 완화시켜주는 약 같은 거 이런 거를 좀 보면 되고, 그래서 그거는 이제 병원에서 보통은 이제 말씀을 좀 주시긴 하거든요. 기미인지 아니면 진피 쪽 색소의 문제인지 보고 맞는 치료 방법을 선택을 해서 가시면 되고, 무엇보다 기미 위에 있는 흑자 경우에는 저희가 되게 잔소리를 많이 하긴 해요. 왜냐하면은 모든 분들이 다 올라오는 건 아니고 한 20명 중에 한 명이 올라올까 말까이긴 하거든요. 근데 올라오게 되면 골치가 아프니까 그 전에 한 1개월에 3개월 동안 저희가 이제 말씀드린 주의사항 같은 경우를 충분히 숙지하고 중간에 토닝 같은 걸 좀 곁들이면서 다른 또 치료도 좀 하고 그렇게 하는 거를 좀 권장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그럼 리팟의 부작용은 어떤 게 있을까요?
뭐 리팟의 이제 주 작용 자체가 흑자를 떼는 거고, 그 흑자를 떼는 과정에서 이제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것들을 이제 부작용으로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고객님들이 뽑는 가장 큰 부작용 같은 경우는 붉음증. 이게 리팟을 하고 난 다음에 약간 붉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제일 많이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붉음증은 리팟이 흑자를 떼낼 때 우리가 어떤 수술적 방식에 의해서 아예 통으로 드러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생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대부분 겪는 거고 약간 당연한 느낌이기는 해요. 피부 재생이 아직 안 돼서, 그러니까 이제 시술 후 재생 과정까지의 이제 붉음증, 그거는 이제 대부분 겪는 거고, 피부 재생이 아직 덜 됐기 때문에 시술 후 피부는 이제 일시적으로 붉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대부분 약간의 붉음증이 지속될 수 있긴 하죠. 뭔가 피부가 되게 예민하거나 원래도 홍조가 있다거나 혈관이 좀 많은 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설명할 때 어떻게 설명하냐면, 원래 흑자를 떼어내기 때문에 그로 인한 붉음증은 대부분 겪는 건다. 근데 고객님 같은 경우는 그거 외에도 본인이 원래 밑바탕에 깔고 있는 혈관이 있다. 그런 게 있어서 붉음증이 있는 거에다가 또 한 번 나의 붉음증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붉은 기간이 오래 갈 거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피부가 많이 예민하고 붉고 혈관이 확장되어 있는 분들은 색소 침착으로 갈 가능성도 많기 때문에 저희가 리팟 단독보다는 그 뒤에 이어서 물광이라든가 그런 재생주사 내지는 LDM 관리, 또 경우에 따라서는 혈관이 많이 확장되어 있는 경우는 혈관 레이저 치료 같은 거를 같이 이제 좀 하자고 권해드리고 있는 편입니다. 또 흑자가 이제 크거나 오래된 경우에는 그 흑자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흑자 아래쪽으로 이제 혈관이 더 발달하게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확장된 혈관 같은 게 원래 처음엔 흑자에 가려서 안 보여졌지만 흑자를 이렇게 딱 떼고 난 다음에 이제 그때 이제 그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흑자 밑에 혈관 확장이 좀 많다 이럴 때는 그냥 혈관 레이저를 추가적으로 좀 받는 게 좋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또 이제 리팟 받으신 분들이 이제 물어보는 게, 리팟을 딱 떼고 나면 그 부분만 좀 되게 허옇거든요. 그러면은 원장님 나 그럼 이 부분 너무 허연데 이거 돌아와요? 이렇게 이제 물어보실 때가 있어요. 그게 주변보다 색소가 빠져 보이는 경우인데, 어떤 분들이 제일 잘 보이냐면 그 남자분들 중에 피부가 원래 본바탕이 되게 까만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라든가 뭐 기미 등이 있어서 다른 색소가 막 옆에 있는 분들은 리팟 한 부분을 이렇게 훅 떨어뜨리면 그 부분만 유난히 조금 더 티가 나거든요. 하얗고. 근데 이런 리팟으로 인한 저색소 침착은 진짜 걱정할 게 없어요. 일반적으로는 6개월 내로, 2개월에서 6개월에 걸쳐서 이제 서서히 맞춰지게 돼 있고, 색소 있는 부위는 더 진해지고 색소 없는 부위가 이제 덜 진해져서 톤 차이가 너무 보여서 내가 좀 신경이 쓰인다. 그럴 때는 토닝이라든가 이런 걸 좀 받으면서 좀 톤을 좀 맞출 때도 있고, 그 뒤로 이제 선크림 같은 거 잘하고 햇빛 차단 잘하면서 하면 되는 거니까 크게 걱정하실 건 아니에요. 근데 리팟 레이저의 저색소증 같은 경우는 표피 부분에 있던 색소가 그 날아가면서 일시적으로 이제 없어지면서 생기는 거고, 멜라닌 색소 자체를 만들어낸 세포가 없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다 호전되니까 그것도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리팟 레이저의 부작용으로 많이 거론되는 게, 리팟으로 치료하고 듀오덤으로 완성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 듀오덤 때문에 생기는 이제 피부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듀오덤 부작용으로 인한 접촉성 피부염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좀 많아요. 그리고 이 듀오덤 피부염이 또 상당히 오래 가요.
피부가 약하고 듀오덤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 그러면 이제 그분들은 그 부분이 이제 붉어지고 가렵고 따갑고, 그래서 이제 이럴 경우에는 듀오덤을 계속 유지를 할지 아니면 듀오덤을 중단하고 재생크림을 바를 건지 이제 병원에서 이제 판단하는 순간이 오고, 당연히 이제 스테로이드라든가 항히스타민 같은 약물을 좀 사용할 때도 있고요. 근데 피부가 약한 분들의 경우에는 그 듀오덤에 의한 그 피부염이 오래 가서 약간 주의도 필요하고 집중적인 재생관리 같은 거를 좀 하면 좋다, 이렇게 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